나 그 카메라가 얼마나 큰지 그리고 걔네가 시야각을 확보하려면 위아래로 얼마나 뚫려야 되고 얼마큼 들어가고.
그래서 우리가 뭐 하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Team More Robotics의 팀장을 맡고 있는 김유빈입니다. 저희 팀에 대해 간략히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희 팀은 발전해 나가는 사회 속에서 이 로봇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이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팀인데요. 자, 그럼 이제 저희 팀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 보도록 할까요? 어, 저희 Team More Robotics는요, 이제 토머스 모어에서 말하는 이제 그 모어, 즉 이상향에 대해서 좀 정의를 해주는 팀인데요. 저희는 그 정의를 이제 로봇으로 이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구현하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가 크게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유엑스 디자인, 홍보 및 기획 이렇게 팀의 역할을 분담하고 있는데요. 우선 소프트웨어에서는 이제 알오에스라는 Robot Operating System이라는 로봇 운영 체제를 기반으로 SLAM이라는 기술, 그리고 Object Detection, 그리고 여러 가지 인공지능 관련 기술들을 이용해서 이제 저희의 그 니즈에 맞는 그런 기능들을 수행할 예정이고요. 하드웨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종류의 캐드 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로봇의 이런 세세한 구성 요소까지 설계를 할 예정이고, 이제 디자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저희의 디자인 담당자 분께서 여러 가지 툴을 이용해서 이제 관련 이미지와 영상을 제작할 계획입니다. 네, 기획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이제 저희가 여러 가지 이제 활동들을 이제 일 년의 로드맵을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뭐 아이에이치아이 워크스테이션, 한이엠 아이씨티, 뭐 프로보노 아이씨티, 그리고 뭐 네이버 디에스에프 공모전 등 여러 가지 활동들을 기획을 하면서 이 로봇의 제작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당장 이제 급선무로 생각하고 있는 로봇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카카오와 이제 연계를 해서 이제 카카오 프렌즈의 라이언이라는 모델이 있는데, 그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사람들한테 좀 더 친근하고 그런 친숙한 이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로봇을 만들어서 이 학교와 같은 공공기관에 이제 다목적 안내용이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좀 로봇을 만들어 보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를 담당하고 있는 태안이와 하드웨어 쪽을 담당하고 있는 기덕이 같은 경우에는 저랑 본래 이제 친구 사이였는데요. 이제 저는 본래 로봇을 가지고 우리 사회에 어떠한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여러 가지 뭐 연구라든지 뭐 개발에 참여를 해왔었는데요. 마침 기덕이는 이런 설계 측면에 좀 관심이 많았고 웹을 이용한 뭐 프로그래밍 그쪽에도 관심이 많았고, 태안이 같은 경우에는 저와 비슷하게 이제 로봇을 활용해서 뭐 특정 알고리즘을 개발한다든지 아니면 로봇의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한다든지 이런 거에 좀 핀트가 잘 맞아서 이제 셋이 참여를 하게 되었고, 도현 씨 같은 경우에는 이 사회 문제에 굉장히 이제 관심이 많았는데 어떠한 매개체를 가지고 그것을 이제 실현을 할지 이제 고민되던 와중에 저희 팀에 합류를 하게 되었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팀 막내인 진영 씨는 여러 가지 디자인 활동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저희 팀 내에서 가장 최연소이심에도 불구하고 아마 본인 분야에 대해서는 가장 경험이 많으셔서 이제 지인의 추천을 통해서 저희 팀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추구하고자 하는 목표는 이 로봇이 정말 우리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고, 저희가 비록 학부생이지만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런 기능들을 구현하는 것이 저희의 가장 큰 목표이자 포부입니다.